안녕하세요. 통닭티비입니다. 마취통증의학과 선생님 중에 근골격계 초음파 전문가가 되고 싶으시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근골격계 초음파를 이용한 진단 및 치료는 선택이 아니라 대세입니다. 일단 초음파는 씨암의 방사선 피해가 없습니다. 진단이 용이하고 배우기가 쉽습니다. 환자의 치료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바늘의 위치를 항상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주사 치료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고 치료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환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바로 시작하십시오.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통증의학과 의사의 초음파학회 쿠파에서는 올해 일월부터 오 개월 과정으로 초음파 hands-on 및 강사 만들기 프로그램을 시행 중입니다. 모집 분야는 초급반과 중고급반이 있습니다. 수강기간은 지금부터 오 개월이며 초급반은 매월 이, 사 주 토요일 저녁, 중고급반은 매월 이, 사 주 수요일 저녁에 시, 시작을 합니다. 중간에 들어오셔도 끝내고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끝까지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모집 인원도 반당 이 내지 삼 명입니다. 만약 오 개월 과정을 끝내고도 초음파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 다음 강의에 무료로 오셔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초음파 학회는 무지무지하게 많은데 타 학회에 가보면 타 학회는 통증의학과 선생님이 아닌 타과 선생님들이 주축이기 때문에 강의를 들으면 통증의학과 치료하는 조금 생소하고 우리 현실과는 맞지 않는 치료 방법을 설명하는 것을 들어서 아쉬울 때가 많았습니다. 또 강의가 연속되지 않고 몇 개월에 한 번씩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 학회를 쫓아다니다 보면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아는 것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강의 끝나서 궁금한 사항을 물어볼 수, 물어볼 수가 없어서 실력 향상이 되지 않습니다. 저희 쿠파에서는 초음파 검사에 충분히 익숙해질 때까지 수업기간 제한 없이 반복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항상 카톡방이 열려 있어서 궁금하신 것을 질문하면 일곱 명의 강사가 알 때까지 가르쳐 드립니다.
수업 며칠 전에 미리 강의 내용을 보내드려서 충분히 예습을 하시고 오시게 합니다. 초음파 해부학뿐만 아니라 질병의 기전, 치료 방법, 인대 강화 주사 등, 그리고 통증의학과의 세팅 방법 등 통증 치료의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강의를 수료하신 분은 KUPA 강사가 되어서 hands-on 등의 강사에, 행사에 강사로 참여하여 가르치게 됩니다. 이 두세 명의 학생을 많은 수의 강사가 가르치기 때문에 충분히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 강사들이 자신이 치료하던 환자의 증례나 초음파 소견을 카톡방에 올려서 진단명과 치료 방법, 방법을 공유합니다. 자, 궁금하신 것은 문자 주세요. 우리 KUPA 회장 정재훈 원장에게 말입니다. 감사합니다.